오늘 이 베드로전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삶에 어려움이 있을 때 이 역경을 우리가 대응하기 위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세 가지를 말씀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겸손하셔야 됩니다. 5절 말씀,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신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다음 베드로가 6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아멘. 겸손하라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겸손이라는 단어, 이 동사가요, 능동태가 아니고 수동태입니다. 이 겸손케 만드는 거죠. 우리가 적극적으로 늘 겸손하면 좋은데요, 우리에게는 죄의 본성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스스로가 이 겸손해지기는 참 쉽지 않아요. 그럼 교만한 우리를 겸손하게 하시는 분이 누굴까요? 하나님의 능하신 그 권능의 손이 우리를 겸손하게 하는 겁니다. 우리 고난은요, 하나님의 능하신 주권의 손 아래에서 우리를 겸손하게 만드는 과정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통해서 절대로 교만하면 안 됩니다. 다 하나님 덕분입니다. 그래서 잘 되어도 누구 덕분이라 그래요? 하나님 덕분이라 그래요. 못 되어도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 겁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우리가 이 고난 중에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7절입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우리가 오늘 여러분 어려운 문제, 걱정, 근심을 하나님이 어떻게 처리하라고 말씀하십니까? 주께 맡기라는 겁니다. 맡긴다는 게 뭘까요? 그게 바로 기도입니다. 내 힘으로는 부족합니다. 내 현실이 감당이 안 됩니다 라고 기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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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배하고 예배하면요, 어느 날 짐이 가벼워집니다. 겸손함은 우리가 하나님께 의존해야 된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다 너희 모든 염려를 다 주께 맡기랍니다. 하나님께 맡깁시다. 세 번째로, 우리가 오늘 이 상황 속의 이 현실을 어떻게 우리가 이 고난을 이겨낼 수 있을까요? 그것은 마귀를 대적해야 됩니다. 8절 말씀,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마귀 사탄은 우리를 어떻게 해요? 넘어뜨리게 만듭니다. 시험 들게 만듭니다. 모든 염려 걱정하도록 마귀가 만듭니다. 어려움과 힘든 가운데 삶을 살아갈 때에 마귀 사탄이 주변에 우는 사자처럼 배회하면서 여러분의 믿음을 완전히 떨어뜨리려고, 신앙생활 못하도록, 열심 내지 못하도록 사자가 여러분을 꽉 삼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근신하라, 깨어라는 겁니다. 여러분, 고난과 시험이 있지만 깨어서 살아야 됩니다. 깨어있지 못하면 우리는 뭐요? 마귀 사탄의 밥이 됩니다. 늘 깨어서 그렇게 힘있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